아주 발표하고 또 토론자들 어, 발표하신 내용 아주 흥미롭고 또 아주 그 유익하게 들었습니다. 어, 그 장노순 교수님 발표에 대해서 한 제 생각대로 한 말씀을 간단히 드리자고 하는데요. 어, 그 미국의 예를 들어서 이제 정보기관이 우리 정보기관, 그, 어, 의회가 정보기관을 어떻게 감독해야 되는지, 어, 요거에 대해서 이제 미국 세계 이제 미국 하는 방향으로 따라가는 게 좋겠다는 식으로 제가 이해를 했는데, 혹시 제가 이해를 잘못했으면 무시해 주십시오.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정보기관이 의회에 대해서 이제 우리는 이제 국회죠. 국회에 대해서 브리핑을 뭐 충분하게 해주느냐, 우리는 이제 그렇지 못했다고 아까 말씀하시고, 그 다음에 비밀 공작에 대해서도 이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뭐 보고를 한다 그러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그러는데, 그게 사실이고 아니면은 뭐 제 생각은 조금 다른 면도 있지만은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아까 그 문 장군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미국과 우리의 그 정부 환경, 여러 가지 문화 수준 이런 것도 이제 어 수준 차이라는 것은 꼭 우리가 낮다는 건 아니고요. 어 그런 다르다는 걸 지금 말씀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미국이 우리나라 역사에 비해 역사로 따지면은 우리는 뭐 반만년 역사 자랑하고 그러지만 미국은 뭐 이제 겨우 이백오십 년대 다 돼가는데, 어, 특히 이제 그 의회 역사는 어, 그, 그렇지만 의회 역사는 이제 미국은 이제 한 이백오십 년 됐고 우리는 이제 한 육십 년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, 아직도 그런 그 어떤 그 성숙된 그런 의원들의 그런 그런 문화랄까 이런 것은 조금 미안하지만 우리 그 저 우리 국회의원들 이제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좀 차이가 있어서 정보를 그대로 다 그 제공하고 있는 그대로 충분히 제공한다는 건 아직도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나아갈 방향은 우리가 공감하고 언젠가는 해야 되지만은 그 시기가 과연 지금 바로 당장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어 조금 더 우리가 그 어 이해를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 마이크를 잡은 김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어 우선 그 장 교수님 논문에서 보면 이게 그 디엔아이를 국가정보국장이라고 이렇게 쓰시는데, 제가 이제 그 미국 관계를 이제 현직에서 조금 하던 사람으로서 그 저는 이제 국가정보국장이 아니고 국가정보장이라고 하고 또 우리 국가정보원에서는 국가정보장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어 물론 중앙 이제 씨아이에이를 중앙정보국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제 나중에 중앙정보부라고 이제 해서 우리 시스템에 되게 비슷하게 맞춰서 가야 되지 않습니까? 국 하면은 우리는 이제 부처의 하나의 그 차, 차관 밑에 있는 이제 국이 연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거는 어 그 그 국정원에서 쓰는 그런 용어를 대충 참고하시고 어, 국가정보장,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디엔아이는 국가정보장실 이런 식으로 어, 통일해 주시는 게 어떨까 생각됩니다. 그 다음에 이왕 이 말씀이 나와서 그러는데 이제 어, 이런 게 그 정보 용어들이 많이 이제 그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그런 것들은 어, 국가정보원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, 서로 협의해서 그 정보 용어부터 이렇게 통일시키는 게 좋지 않겠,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저희 시간이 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한 시간 사십 분밖에 없어서 어, 말씀을 많이 듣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짧게 말씀을 주시면 좀 충분히 들었으면 좋겠는데 좀 죄송합니다. 뭐 혹시 또, 어, 말씀 나누실 분 있으면, 어, 많겠지만 시간상 그럼 줄이고 이따 저녁 식사를 통해서 또, 어, 얘기 나누고 싶은 분들끼리 모십시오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세 분, 어, 발표자분들 말씀인데 역시 좀 간략하게 해주시면, 어, 회의 진행상 좋겠습니다.